회사가 주주나 대표이사로부터 독립된 실체를 갖지 못한 경우에 회사와 특정의 제삼자 간의 문제된 법률관계에 한해서 회사의 법인격을 인정하지 않고 회사와 주주 또는 대표이사를 동일시해서 회사의 책임을 주주에게 묻는 이론을 법인격 부인론이라고 합니다. 즉 우리 주변에서도 각종 법률행위 및 그에 따른 채무부담 행위를 법인 명의로 하고서는 이후 채무를 변제하지 않고 회사를 폐업시켜버리거나 자신과 회사는 다른 인격체라고 주장하며 소송하려면 해보라는 식으로 나오는 악덕 배후자들 때문에 속앓이하는 지인을 종종 볼 수 있습니다. 이 경우에 활용하는 무기가 바로 법인격 부인론인 것입니다. 판례는 어, 회사가 외형상으로는 법인의 형식을 갖추고 있으나 이는 법인의 형, 형태를 빌리고 있는 것에 지나지 아니하고 그 실질에 있어서는 완전히 그 법인격의 배후에 있는 타인의 개인 기업에 불과하거나 그것이 배우자에 대한 법률 적용을 회피하기 위한 수단으로 함부로 쓰여지는 경우에는 어, 비록 외견상으로는 회사의 행위라 할지라도 이 경우 배후자의 책임을 부정하는 것은 신의성실의 원칙에 위반되는 법인격의 남용이라고 판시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채무이행을 청구하는 원고는 상대방 회사가 배우자의 개인기업에 불과하다는 점에 대한 증명이 필요한데 회계 절차, 주주의 수, 일 인 기업인지 여부 등에 대한 정보 수집이 필수적이고 상황에 따라서는 문서 제출 명령 신청을 하여야 할 것입니다. 법인격 부인론은 실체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가령 배우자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하여 법인격 부인론에 따라 승소 판결을 받더라도 그 판결을 가지고 회사 재산에 대해 강제 집행을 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므로 보다 확실한 권리구제를 위해서는 애초에 회사와 배우자를 공동 피고로 하여 소송을 진행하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입니다.